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해 볼 건요. 우리가 에이아이 비서, 아니 어쩌면 인터넷 전체를 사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버릴지도 모르는 새로운 프로토콜, 바로 엠씨브이유아이입니다. 에이아이랑 대화할 때마다 나오는 그 밋밋한 텍스트의 벽, 다들 지겹지 않으셨나요? 그게 어떻게 생생한 경험으로 바뀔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chatbot한테 뭔가 물어보면 흔히 겪는 일이죠. 왼쪽처럼 우리는 이렇게 예쁘고 쓰기 편하고 각 브랜드의 개성이 살아있는 앱 화면에 익숙하잖아요. 그런데 에이아이를 거치면 이게 순식간에 오른쪽처럼 변해버립니다. 그냥 정보만 나열된 아무런 맥락도 없는 텍스트의 장벽이 되어버리는 거죠. 편하자고 에이아이를 썼는데 경험은 오히려 옛날로 돌아가는 것 같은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이게 그냥 우리만 좀 불편하고 많은 문제가 아닙니다. 서비스를 만드는 기업들 입장에선요, 이건 거의 생존이 걸린 문제일 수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쇼피파이나 에어비앤비 같은 회사들이 몇 년 동안 어마어마한 돈과 노력을 쏟아부어서 자기들만의 고유한 브랜드 경험을 만들어 놨는데 에이아이라는 필터 하나를 거치면서 그게 다 증발해버리는 거예요. 결국엔 그냥 에이아이한테 데이터나 대주는 하나의 부품으로 전락하고 모든 가치는 에이아이 플랫폼에 독차지하게 될 수도 있다는 아주 무서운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그냥 이대로 둬야 할까요? 아니죠. 바로 이 지점에서 텍스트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기 위해 설계된 새로운 기술, 엠씨피유아이가 해답을 제시합니다. 엠씨피유아이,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앱이 에이아이한테 그냥 글자만 보내는 게 아닌 거예요. 그 대신에 우리가 앱에서 직접 누르고 스크롤하던 그 화면 조각 있죠? 그런 미니 앱 또는 유아이 조각 자체를 대화창 안으로 쏙 보내주는 일종의 약속, 즉 프로토콜입니다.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니라 경험 그 자체를 통째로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엠씨피유아이의 핵심 비전은 이겁니다. 모든 서비스가 자기들만의 정체성이 담긴 유아이 조각을 에이아이 대화창 안으로 직접 보낼 수 있게 하자. 이렇게 되면 에이아이 세상 속에서도 각 서비스는 자기만의 고유한 디자인과 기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 사용자들은 익숙한 경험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게 그냥 먼 미래의 상상이 아니에요. 이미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보세요. 쇼피파이, 포스트맨, 허깅페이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굵직한 테크 기업들이 벌써 엠씨피유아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도가 바뀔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셈이죠. 자, 그럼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게 실제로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예시를 보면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개발팀 매니저가 한 명 있다고 상상해 볼게요. 이 사람이 에이아이 비서한테 딱 한마디 합니다. 우리 팀 스프린트 상태 보여줘. 그랬더니 밋밋한 텍스트 대신 한눈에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멋진 인터랙티브 차트가 뜹니다. 어, 근데 지연된 작업이 보이네요? 이걸 딱 클릭하니까 바로 관련된 세부 작업 목록이 펼쳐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특정 작업이 왜 먹, 먹, 막혔는지 궁금해서 이거 왜 늦어지는지 분석해줘 라고 시키니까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제 지메일에 연결해서 관련 이메일을 싹 다 뒤져 원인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바로 그 UI 안에서 클릭 한 번으로 다른 팀원에게 작업을 다시 배정하기까지 이 모든 게 채팅창 밖으로 단 한 번도 나가지 않고 해결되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방금 그 프로젝트 관리 앱을 만든 회사는요, 지메일 연동 기능 같은 거 전혀 개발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AI 에이전트한테 이 작업 분석해봐 하고 툭 던져주기만 한 거죠. 여러 서비스를 연결하고 엮어주는 그 복잡하고 귀찮은 일은 AI 에이전트가 전부 다 알아서 처리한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제 앱 개발사들이 수백 개의 다른 서비스와 일일이 연동하느라 고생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방금 본 이 작은 예시들이 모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미래가 그려집니다. 바로 조립식 웹이라는 거대한 비전인데요. 레고 블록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워요. 지금까지 우리가 웹사이트를 하나하나 찾아다녔다면 이제는 웹의 기능들이 레고 블록처럼 나에게로 와서 내 필요에 맞게 AI 비서가 즉석에서 착착 조립해주는 그런 세상이 온다는 거죠. 기념일 여행 계획을 짜는 걸 생각해보면 그 차이가 확 와닿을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어땠나요? 항공권 사이트, 호텔 예약 사이트, 맛집 블로그, 인터넷 탭을 막 열댓 개씩 띄워놓고 여기서 복사해서 저기다 붙여놓고 정말 머리 아팠잖아요. 하지만 이 새로운 방식으로는요. 그냥 AI 비서한테 한마디 하면 끝입니다. 기념일 여행 계획 좀 짜줘. 그러면 항공사 앱이 비행기표 고르는 화면을 뿅, 호텔 앱이 방 고르는 화면을 뿅 하고 내 대화창에 바로 띄워주는 거죠. 그 모든 걸 조율하는 귀찮은 일은 당연히 에이아이가 대신해주고요. 그럼 이 똑똑한 UI 조각들은 AI 에이전트랑 어떻게 대화를 할까요? 크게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통지는 어, 사용자가 수량을 세 개로 바꿨어요 하고 단순 사실을 알려주는 거고요. 두 번째, 도구 호출은 reassign task라는 특정 기능 좀 실행해줘 하고 콕 집어서 시키는 겁니다. 세 번째, 프롬프트는 이거 분석 좀 해볼래? 처럼 에이아이에게 생각할 여지를 주는 유연한 요청이고요. 마지막, 의도는 사용자가 이걸 지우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라고 최종 목표만 알려주는 가장 추상적인 방식입니다. 점점 더 똑똑해지는 방식이죠. 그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 그럼 보안은 괜찮나? 하는 걱정이 바로 드실 겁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엠씨피 유아이는 이 문제를 처음부터 아주 중요하게 고려해서 설계됐습니다. 모든 UI component는 샌드박스 처리된, 그러니까 완전히 격리된 공간인 iframe 안에서만 실행돼요. 비유하자면 각각의 유아이가 자기만의 투명한 유리상자 안에서만 움직이는 거라 호스트의 데이터나 다른 정보에는 절대 손댈 수 없게 원천적으로 막아놓은 겁니다. 이미 검증된 웹 기술로 안전을 확보한 거죠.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멋진 기술이 우리 모두의 일상이 되려면 앞으로 어떤 과제들을 해결해야 하는지 그 다음 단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가장 큰 건 역시 인증 문제예요. 내 은행 계좌 같은 아주 민감한 개인 데이터에 접근할 때 어떻게 안전하면서도 또 간편하게 인증할 것인가 하는 문제죠. 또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순정 앱 환경에서도 이게 웹처럼 완벽하게 돌아가게 만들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더 많은 개발자들이 와, 이거 좋다 하면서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생태계를 키워나가는 것도 아주 중요한 숙제입니다. 저는 이 문장이 엠씨피유아이가 그리는 미래를 정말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자비스는 생각과는 다른 방식으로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영화처럼 모든 걸 다 아는 완벽한 AI 하나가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대신 세상의 모든 앱과 서비스가 레고 블록처럼 조립 가능한 부품이 되고 어떤 AI 비서든 이 블록들을 자유롭게 가져다 쓸 수 있는 훨씬 더 개방적이고 협력적인 미래를 의미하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모든 앱이 자기만의 고유한 경험을 담은 에이피아이가 되는 세상. 그런 세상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AI 비서에게 제일 먼저 무엇을 시켜보고 싶으신가요? 엠씨피유 유아이가 열어젖힐 새로운 시대의 모습은 어쩌면 바로 우리의 상상력에 달려 있을 겁니다.